어, 정원님, 어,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원님.
네. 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어, 저는 서른한 살입니다.
아, 서른한 살. 재테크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사 년 좀 넘은 것 같아요.
그 얼마로 시작해서 얼마가 되셨죠?
삼천만 원 정도로 시작해서 사억 구천오백 정도?
어, 어, 대략 한 오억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올해 목표가 오억.
사 년 전에 뭘로 시작하셨어요?
어, 저는 부동산 재개발로
재개발.
아, 부동산 재개발.
네. 집 앞을 돌아다니다가 이제 재개발하는 곳에 들어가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 역 주변부터 개발이 시작되다가
음,
네.
사십 년, 오십 년이 지나면서 역 주변이 이제 노화, 노후화가 시작됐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최근에 그런 곳들이 엄청 재개발이 시작이 되더라고요.
네.
뭐 서울 용산, 대전역, 대구역, 부산역.
음, 음,
대구 쪽에 있는 역을 먼저 재개발 시작했어요.
음. 제가 재개발 쪽은 사실 하나도 모르거든요.
<laughs> 부동산 투자 중에서 레버리지를 제일 크게 할 수 있는 건 재개발인 거예요.
어, 음, 음. 어떻게 하다가 좀 뭐 누가 권유를 했어요?
분양권이랑 재개발 두 개를 고민을 했었는데
음,
음,
그 당시에 이제 돈이 한 삼, 사천 있었고 구매할 수 있는 게 어, 그 물건이 딱 있- 있어서 제가 구매를
음.
음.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자, 제 자산에 맞, 맞는
아,
맞는 걸 하다 보니까.
찾은 거죠. 예.
음,
어,
주식은 조금 두렵고요.
음, 주식은 두려웠고, 분양권이랑 재개발을 고민을 하다가 내 자산에 맞는 걸로 하다 보니 그게 재개발이었던 거죠.
음,
네네. 일주일 전에 그 부동산 전화를 받았는데 일주일 전 기준으로 프리미엄이 한 이억 정도가 붙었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 자산은 지금 거의 다 부동산으로 하신 거예요?
어, 지금 부동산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것 같고요. 십 퍼센트는 코로나 전후로 해서 주식 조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공부는 꾸준히 하고 있었어요. 재무제표라든지 회계라든지 공부는 꾸준히 하다가 뭐 다들 그러시잖아요.
네, 예, 예.
한강 누가 갈 때 주식 시작해라.
네, 음,
그 말 믿고 시작을 했죠.
<laughs> 음,
지금 한 삼천에서 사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부동산 아까 전에 팁을 많이 말씀 누가 해주셨잖아요.
네.
네.
뭐 진짜 개발 계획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개발 계획.
아,
부산에 투자하는 것도 개발 계획이 있어서 제가 투자를 한 건데
네.
아, 부산도 개발 계획이 있어서.
작년 네네 작년 십일월 달에 이제 부산이 조정 지역이 되면서 한 삼, 사 년 동안 계속 가격이 내려가다가 작년 십일월에 부산이 해제가 됐어요.
개발 계획, 네.
그때 전국에 있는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다 부산으로 날아갔어요.
아, 아, 그랬구나.
어, 그,
네, 그때 버스 탄- 타고 부산 간다 이런 말이 있었어요.
부동산, 그러니까 특히 재개발은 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리스크는 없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 리스크가 해소될 때마다 삼천만 원, 사천만 원씩 뛰어요.
어,
하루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뭐 사업 시행인가, 감정평가, 뭐 마지막 단계는 관리처분인가 뭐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데 저는 삼천만 원 투자했지만 그 단계를 넘는 순간 사천만 원, 오천만 원이 바로 프리미엄을 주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지만 관리처분인가라든지 마지막 단계가 넘어설 때는 내가 먹을 수 있는, 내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은 그만큼 따라, 작아진 거죠.
아니, 근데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저는 이건 약간 팁인데 부동산 아주머니들이랑 친해지면 좋아요.
어,
어, 부동산.
아, 정말 이거는 진짜 꿀팁인데 심심하다가 그냥 부동산 들어가서 아주머니한테 막 이야기 걸어요.
어, 음,
그리고 나중에 혹시나 부동산 가서 뭐 네고를 하던가 계약을 할 때 절대 기싸움에서 지지 마세요.
음,
정말 말씀 잘 하시잖아요. 영업을 하시는 분이니까 처음에는 정말 막 말을 하는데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laughs> 어,
그러고 그쪽에서 하는 말이 그거였어요.
음.
다른 부동산은 가지 마라.
아, 다른 부동산 가지
어,
저는 꼭 다른 부동산에 갔어요.
마라. 음, 음,
음,
그러면은 뭐랄까 모이는 공통적인 정보가 있어요.
네네,
음.
부동산 한 다섯 개 다녀다 보면 공통적인 어떤 핵심적인 네,
공통적인 게, 어, 어,
음.
정보가 있어요.
발견이 되는구나.
네. 네.
음,
뭐 아시겠지만 주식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내가 돈을 벌면 누가 돈을 잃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부동산은 뭐 예를 들어서 삼 년 전에 저한테 파신 분은 프리미엄 일억, 이억을 못 가져가신 거고 기회비용으로 치면
<laughs> 아, 네네네.
음,
철판을 깔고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그, 이 재개발이나 이런 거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정말 꼼꼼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유명한, 제가 정확히 기억은 못 하는데 앞단어만 따서 글자가 하나 있거든요. 브랜드, 역세권, 대규모 단지 이런 단어가 있잖아요.
어, 어, 그쵸.
지금 상승장에는 들어가면은 절대 손해는 안 보는 것 같아요. 특히 재개발은. 재개발이란 것 자체가 그 땅을 원래 가지고 있던 사람의 땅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일반 분양보다 조금 낮게 신축 아파트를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쉽게 말하면. 대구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육억, 칠억이면 제가 순수 투자한 돈은 지금 가치로 계산해 봤을 때 삼억 오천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지금도 대구, 부산 지역 말고 다른 지역에 계속 관심을 갖고 계세요?
음,
어, 네. 얼마 전에는 경기도 별내 자이가 또 유명했어요.
어어, 네네.
음, 남양주.
그런 데도 있고 대전역도 일조 이상 투자 계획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한화에서 역 주변이 엄청 계속 발달할 것 같고 뭐 많은 분들이 부동산이 내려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음. <laughs> 네.
근데 저는 그렇게 한 삼 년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데 그 이유가 구십 년생들이 슬슬 자가를 구매하기 시작했거든요.
네.
근데 그 친구들이 인구수가 제일 높았어요.
음,
아마 그 친구들이 본격적으로 결혼하는 하- 향후 오 년 동안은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에코스라고 한국은행 통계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런 데 가면은 뭐 인구 통계, 주택 통계 이런 걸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음. 아, 진짜 이 부동산은 진짜 꼼꼼한 사람들이 이기는 것 같아.
음, 맞아.
어, 재테크 최종 목표는 어떻게 돼요?
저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하나씩 집 갖는 겁니다. 역 주변에.
어,
어,
근데 요즘에 이제 이 주택, 삼 주택 취득세, 양도세, 보유세가 너무 높아져서 이제는 주식 비중을 좀 높- 높이려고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음,
아니, 지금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 지금은 없는데 안 사귀고 있습니다. 네.
연애, 연애보다 재테크가 더 재밌어요?
뭐 저는 옛날에 그 말을 이해를 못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요즘은 내 자신을 레벨업하는 게 얼마나 즐거운지 깨닫고 있습니다.
아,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기 때문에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음,
정말 세속적인 말일 수도 있는데 제 자산이 늘어나고
음.
음,
음.
제가 아는 게 늘어나고 제가 배우는 게 늘어나다 보니까 급이 높아진다 그래야 되나?
아, 진짜?
음,
아, 정말 없지는 않더라고요. 조금
음.
음.
약간 위험한 발언이긴 한데
음. 아니, 근데 맞는 말이에요.
유유상종이란 말이 맞다는 걸 느끼고
맞아, 맞아.
음, 맞습니다.
음, 맞아, 맞아, 맞아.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처음이라서 무슨 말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 조금이라도 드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음. 아, 근데 말씀 되게 잘하셨어요.
네.
어, 정말 말씀 잘하셨고, 이게 무슨 그 뭐 A부터 Z까지 방법을 알려드리진 않았지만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공유하셨잖아요. 정말 좋은 일 하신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음. 아, 네네.
감사합니다. 참여해주셔서.
네, 네, 번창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진짜 이 라이브 하기 전에 근데 이거 하면 누가 들어와서 설명해 줄까?
음. 음.
어.
생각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내가 얘기했잖아.
음. 음.
젊은 사람들이 돈 많다고.
와, 근데 저희가 랜선 소개팅 하기 전에도 있잖아요.
음.
아, 아무도 참여 안 할 것 같아. 어, 그랬는데 신청자 굉장히 많았죠?
음. 오늘도 한 열, 열 분 넘게 대기하고 계시고 막 했어.
어.
요즘 이제 재테크 하는 채널들도 많고 이런저런 뭐 사례 같은 거 들을 때도 되게 많잖아요.
음.
특히나 유튜브에. 근데 보면 어, 대부분이 성공한 사람, 어, 부동산 전문가, 주식 전문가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잖아요. 근데 어, 그런 얘기도 좋은데 우리처럼 이렇게 그냥 평범한 사람, 전문가가 아닌 비전문가가 어떻게 재테크에서 돈 벌었는지 이런 얘기를 들려주는 게 조금 더 현실적이고 좀 와닿지 않을까.
음. <laughs> 음, 네네.
어, 그 생각을 해서 오늘 한번 해보자 이래서 계획을 한 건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와 주시고 또 생각보다 되게 다 디테일하게 설명 잘해 주셔가지고 도움이 진짜 많이 됐던 것 같아.
네. 어, 네네. 어, 제 재테크 좀 열심히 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였냐면, 물어보면 다 알려줘요.
음, 맞아, 맞아. 물어보면 알려줘.
어, 음, 뭐, 야, 그런 게 있어. 이런 사람 없어요. 진짜 오늘 참여하신 분들도 똑같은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음,
음, 사람들이 잘 물어보지 않을 뿐이지 물어보면 되게 친절하게 알려주는데 잘 안 물어보지.
네네. 음, 그것도 몰라서 못 물어보는 것도 있어요, 사실.
왜냐면 그것도 있고.
어.
음.